오케이. 왕의 길 좋아. 도전자야 우리가.
도전자다.
쫙쫙 오를 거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조합 이상하다.
모르는 거야. 아버지는 그냥 한 달.
파라 뜨면 누가 괜찮아요?
포를 빼도 애매한데? 밑에는 그러면 메이가 봐주겠지.
정해진 날만 하고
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
토르비욘 하실 거예요? 토르비욘?
네. 콜비가 낫지 않나?
나도 그렇지만 좀 애매하다. 학생 거는 안 해준다 그러면서 자기는 시간.
그냥 그럼 리퍼 할게요. 지상 맡을게.
라인하르트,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
절대 숨이 멎을 때까지 싸울 것이오.
그건 안 해줘도 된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근데 이거 토르비욘 포탑 제외하고 하늘 위도우 있는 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저거. 아무리 봐도 위도우인데.
루시우 이건가 저거?
위도우인 거 같은데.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위도우.
위도우다.
위도우에.
아이고.
포탑 터져도 돼요. 어차피 저거 터질 생각으로 지는 거야.
얘네 확 들어온다, 확 들어온다.
로드 있어요, 로드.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얘가
아, 포탑 견제하네.
그래 빠졌어요.
포탑 견제해주네.
선생님 여기 머리 좀.
리퍼 방 안에.
부활 있어요, 부활.
힐, 저 힐. 리퍼 방 안에.
아, 스나 너무 프리한데.
뺄게요, 저. 뒤 로드, 뒤 로드, 뒤 로드. 집안에.
자리야, 자리야.
아.
부활 있어요, 부활. 어쩜 안에서 주세요.
네.
이거 위치 좀.
위도우 집 안에 있어요, 왼쪽에.
저 빼요.
방어구 먹으세요, 방어구.
살았다, 와. 저 heal. Nice, nice.
몸 들어오는 거 봐.
방어구 방어구.
방벽 깨져요.
어우, 야.
힐.
그랩 조심, 그랩 조심.
왼쪽, 왼쪽.
왼쪽에 많아요, 왼쪽에. 위로 올라가요.
누우셔야 돼.
아, 나 위도, 아.
부활 부활. 바로 부활 바로 바로 부활.
잠시만, 잠시만.
한 달에 한 번 정도 빠진다고?
죽으려면 빨리 죽어야 돼. 아, 안 죽어도 되겠다.
부활 시간
많이 빠지네.
위도 궁, 위도 궁. 나이스.
아, 치아가. 아, 뭐, 이제 블로그는 애교지.
위도우 조심.
위도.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잘 막고 있어요. 지금 1단계도 안 줬어.
역시 토르비욘. 잡았다.
루시우.
아니, 우리 라인 잡혔구나.
루슈, 루슈.
루시우 2층, 루시우 2층.
안쪽으로 로드호그 들어와.
루슈 개피, 아. 루슈 빠졌어요, 루슈.
포탑이 쏘는 거 잘 보세요. 포탑이 쏘는 거. 애들 위치 확인돼요.
애들 다 들어왔는데?
자리야, 왼쪽.
포탑 깨졌다.
리퍼 컷.
나이스.
아, 뭐.
아이고.
남은 시간 60초.
나이스.
부활 있어요, 저.
네, 이거 메이님 있어서 한 번 더 메이님 있어서.
영웅님, 일어나세요.
좋아.
4명.
이래라 포탑. 이래라 포탑. 겁나 잘 때리고 있어. 아, 불탄다.
메르시가 메르시를?
이래라 포탑. 포탑.
파라 떴어요, 파라, 파라, 파라.
네, 포탑을 부실 때가 됐어.
한 분만 계셔주세요. 저 숨 차서 나가게.
포탑 터졌다.
숨어 있었어.
제가 갈게요.
파라, 파라 위에.
쪽으로.
갈게요, 저.
안 주세요. 아니.
아, 파라. 파라 와요, 파라, 파라 내려온다, 파라 내려온다. 거점에서 죽어요, 거점에서.
그래서
거점에서 죽어.
오케이, 좋아요.
메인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파라도 있어요.
운동하신다고?
영웅이요, 일어나세요.
얼렸어, 다 죽여버려.
걸렸다.
아니야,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가봐요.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아니, 포기할 때가 아니야.
아, 궁만 쓰고 죽었는데.
네, 네, 제도를.
아이고.
좀 비비고 있을게요.
네.
네.
아이고.
아씨, 미지도 못했네.
비벼봐, 비벼봐.
비볐다. 아이고, 나 나왔는데?
라인, 아이고. 라인 방금 말고 들어가지. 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하, 이거 아깝네.
깜짝이야.
이거 다 막은 건데.
살아있는데 파라.
아버지가 직접 얘기하는 것도 나을 수도 없겠다.
아이고.
아니면 자연스럽게 빼던가. 뺐는데 때리도 못했다.
갈게요.
어떡하니까?
들어가십시오. 간지럽지도 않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모르겠다.
리퍼 망령아.
방에 두 명 죽었네.
뭔 댐이야 저기.
빼요, 저 빼요. 들어와, 얘네 들어온다.
지금 저희 솔저 없지 않아요?
네, 솔저 없어요.
솔저 한 명 뽑아주세요.
리퍼 닦고.
아이고.
부르기보다 그걸 먼저 썼어야 돼.
솔저 왔다, 한님.
아우.
리퍼, 리퍼.
리퍼 위에. 파라 위에.
리퍼 비.
메르시도 위에 있어요.
네.
이거 안 돼, 이거. 저 솔저가 바꾸기엔 너무 멀어서 메이 다시 해야 돼.
파라 컷. 파라 컷.
메이.
아이고, 밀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진짜. 와. 라인 볼게요. 라인 컷.
라인 다운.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메르시도, 메르시도, 메르시도.
나 번호, 아니, 번호는 그대로다. 아, 통신사, 통신사,
2층에 파라.
파라 있지.
나도 일단 등록하고 나면 아예 가져가면
아, 떨어졌다.
부활 있어요.
네. 2층 파라 조심, 2층 파라 조심. 잠시만요.
인터넷이야.
2층 왔어, 저 2층 왔어. 파라 떨어졌어요.
그 화물 근처에서, 화물 근처에서.
나, 저는 가고 있는 게 위험한 사람이야.
뺄게요, 루시우 컷.
상대 리퍼 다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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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온다.
파라, 파라?
전에는 거기서 뭐 복수할 때는 가리고.
파라 옆에, 파라 옆에, 파라 옆에. 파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떴어요, 파라 또 떴어. 파라 2층.
발할라를 향하여.
나이스. 지금 잡아야 돼. 이걸.
2층 좀 정리해주세요.
네. 잠깐만. 2층.
아이고.
메르시 컷.
저 에어본 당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2층을 아무도 안 봐.
공수 변경 점수 0대 3. 공수 변경.
아, 처음, 요금제 좀 비싼 거야? 59 요금제인데 밴드야? 그러면은 그거 데이터 요금제로 돌리면 안 되나? 아, 근데 누나가 지금 30%라고? 30% 할인 받는다고? 어, 어, 어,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근데 요금제를 못 바꾼대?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비스굿 리베.
아, 6개월 동안 약정하고 하는 거구나.
라인, 메르시, 리퍼. 라인, 메르시, 리퍼, 자리야.
공격 시작까지 30초.
파라는 안 보여요.
뚫고 들어가면 되겠다 그럼.
토르비욘?
있을 수도 있지.
모습이 토르비욘이었는데?
제가 아까 토르비욘 썼잖아.
그거 부전 아니야?
루시오, 쟤 투일이다. 쟤네 투일이야, 투일.
8기간가 하고 그 다음 이후부터는 그냥 3G 데이터로 나온다?
라인 방패 깨고 들어갈게요.
3, 2, 1.
루시우 있네.
시작합니다. A 거점을
나는 요거 하면은 요거 6.5기가?
로드 있어, 로드.
정면 지켜주세요.
바스 있어요?
바스?
아, 우리 바스구나. <laughs> 죄송.
아, 진짜? 나도 전에
로드랑 메르시 오른쪽에 있어요. 들어가자마자.
요금제
아,
어제 이제 좀 약간
바스 2층.
야, 잘 안 뚫려.
왜 이렇게 돌진? 들어갔어요.
애들이 지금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지금 들어가야 돼. 로드 컷.
부활 쳤어요, 저 부활.
메르시 컷.
리퍼 다운.
들어가, 들어가. 메르시 잘렸대.
컷.
앞에 잘라드릴게.
라인 컷.
부활 있거든요, 저.
그래, 요즘 와이파이 안 되는 거지.
먹었다. 버스가 좋아.
맞다. 카페 가면 비밀번호 계속 물어보고. 나도 근데 요즘에 지금 이것 때문에
안 죽었고.
50% 받아서 그러니까 안 나와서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25,000원.
화물을 지켜요.
지금 갈고리 땡길 준비하고 있어요, 앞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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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2층, 리퍼 2층.
이거 모아드릴 테니까 그냥 방벽 깨고 잡죠.
리퍼 2층 있어요, 리퍼 2층에.
예지야.
리퍼 낙궁
로드 다운.
네, 제가 라인이랑 다 보고 있어요. 라인 컷.
일어나세요.
루시 1인 부활.
아이고.
뒤에 다 잘려.
아, 뒤에.
로드 뒤에.
발할라를 향.
컷. 로드 컷.
네 동지들의 믿음을 저버렸군.
자, 다시 집중 모드.
정면 라인.
네.
라인 빼요. 메르시 붙었어요, 라인한테.
밀고 갈게요.
리퍼 정면.
방벽 깰게요, 상대.
네. 로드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바로. 로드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오른쪽에 다 있어요. 오른쪽에 다 있어.
라인 다운.
방벽 깨져요. 바스님을 위한 방벽이 없다.
로드 다운.
네. 아, 너무 터뜨렸다.
동시 처치.
메르시 어디 갔지?
겐지 고!
메르시.
메르시 개쎄. 헤드만 계속 맞추네?
궁극기 충전 중.
뭐하는 놈이지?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뭐야, 죽었네?
정 라인 정면.
부활온.
파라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파라 떴어요.
파라 먼저 잡으세요.
리퍼 훅!
아이고.
아, 이건
발할라를 향하여.
파라는데?
아, 리퍼.
리퍼 망령아.
먹어, 먹어, 먹어. 같이 박칠라 그랬는데.
컷.
파라, 파라, 파라.
근데 거의 다 잘랐는데?
정면 리퍼요, 리퍼.
컷.
나 방벽 깨진다.
리퍼 딸피, 리퍼 딸피.
망령아, 리퍼 망령아.
리퍼 다운.
화물, 화물, 화물. 라인 왔어, 라인 왔어.
라인 다운.
루시우, 루시우. 형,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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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 메르시 잡았는데.
파라 커.
루시우 다운.
겐지.
겐지 다운. 라인.
라인.
저 미친. 빨리 라인 딜 좀.
이렇게 나이스.
야. 공바스가 참 좋단 말이야.
동전.
공바스가 참 좋아.
점수 3대 3.
얘네 아까 걔들이에요?
승자 결정전.
응?
아빈데?
아까 이 맵에서 우리가 이겼던 그 사람들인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까랑 똑같은 패턴인데?
토르비욘.
뭐 하시는 거야, 저분은?
시메트라가 있어도 괜찮은데 여기서 누굴 빼야 되지?
저를 빼고 <laughs> 라인을 빼고.
응? 어우.
리퍼?
상대 우리랑 똑같은 조합. 아니 또 공바스 뽑아갈 수도 있는데 어쩌면. 에이 설마 쓰겠어?
얼마? 내가 볼때 쟤네 한 번에 들어올 것 같은데.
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
그냥 막 밀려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정면에서 싸우지 말고 약간 뒤쪽에서. 이거 신고하자. 안되겠다.
어.
알제브라님 어깨에 뻐근하지 말라고, 얼음찜 드린 건데.
<laughs>
아 근데 아무리 봐도 파라 견제가 안 될 것 같은데.
어쨌건 메인은 있어야 돼. 그건 당연한 거야.
2층에 제가 토르비온이 계속
토르비온이.
적의 공격까지
있어요.
2층 어디?
근데 거기는 너무 정면 아니에요? 파라한테 두 방만 끝인데.
여기요? 아, 여기 그냥 부셔지는 용이에요. 부셔지는 용. 버리는 용.
2층 어디? 여기 말, 아, 거기 토르비욘 2층 여기 있으니까.
여기 있어요. 저 여기나 아니면 여기 있어요. 여기 아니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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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중 하나 계속 있을 거니까. 뭐 보통 여기 있겠지?
4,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루시우, 디바, 파라 있어요.
내 포탑. 딴 데 지어야지.
파라 있어요.
파라 있어요.
왼쪽으로 돌아요, 애들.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다.
겐지 들어왔다.
겐지, 겐지, 겐지.
겐지한테 너무 어그로 끌리지 마요.
겐지 개피. 네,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네. 정면 디바, 리퍼, 리퍼, 왼쪽 리퍼.
내 포탑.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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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겐지 빠졌어요.
호루님 머리 안 보여요.
아이고.
뿅. 뿅.
옆에 디바 있어요.
옆에 돼지.
자네들 방배 400.
파라 날았어요.
루시우 컷. 겐지.
돼지 컷.
나이스.
뿅. 뿅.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좆됐다, 좆됐다.
파라, 아, 예. 파라 잘랐다. 이래라 포탑.
겐지, 아.
이래라 포탑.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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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님.
아, 포탑 잘렸다.
발할라를 향하여.
나이스.
엔지, 엔지.
리퍼 집안, 리퍼 집안. 컷.
버블 생겼다.
로드, 로드, 옆에.
아유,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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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 저 궁 있는데 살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나이스.
됐다. 정면 파라 리퍼. 리퍼 망령아. 겐지, 겐지.
컷.
나이스.
예이, 토르비온이다.
부활 쳤어요.
됐어요.
어?
아이고, 잘했다.
업적이다, 업적. <laughs> 토르비욘 짜증나지.
하.
토르비욘.
어, 예.
아, 감도를 낮게 쓰시는구나. 되게 안 움직인다, 마우스가.
감도 7.0 있어요.